나이스. 안녕하세요, 채비언니입니다. 자, 새해 첫날 채비언니가 찾은 이곳은요, 용인에 위치한 사계절 낚시터입니다. 저희 집에서 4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좋은 곳을 저는 이제야 알고 처음 찾아와 봤는데요. 자, 뒤에 얼음이 <laughs> 얼어 있죠. 자, 눈발도 살살 날리고 있는데 여기는 캠핑을 하면서 낚시를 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캠핑을 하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자리를 잡았는데요. 낚시터 한번 둘러보고 바로 낚시 시작해 볼게요. 1인 자대가 쭉 있는데요. 바로 이쪽이 관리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에서 쭉 들어오면 바로 관리실이 있고 그 뒤편으로 주차장이 있습니다. 관리실 옆쪽으로 1인 자대 쭉 있고 제가 앉은 곳은 바로 이쪽 그 캠핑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시작되는 곳이에요. 이쪽에서 낚시를 할 거고 그 맞은편으로도 캠핑을 할 수 있고 또 옆으로 쭉 보이시는 곳에서도 캠핑 가능한 자리, 제 옆에 쭉 보시면 여기도 캠핑을 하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자, 아담하지만 붕어가 굉장히 잘 나온다고 하죠. 저도 얼른 낚시 하러 가볼게요. 자, 이쪽이 낚시터 들어오는 입구예요. 입구로 쭉 들어오면 이렇게 주차장이 마련이 돼 있고요. 여기가 1인 낚시할 수 있는 곳. 자, 25,000원에 낚시를 하실 수 있고 화장실 보이고요. 그리고 바로 관리실이 보입니다. 관리실에서 수건도 주시고 떡밥그릇도 주시고 요쪽 1인 낚시할 수 있는 곳에 전기장판도 주십니다. 완전 좋죠. 근데 저는 오늘 캠핑 자리라서 <laughs> 거기에는 쓸 수가 없다고 해서 저는 안 갖고 왔고요. 자, 쭉 가서 화장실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자, 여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짠! 어머! 호텔이야? <laughs> 와, 화장실 무슨 일이에요? 조명부터 해서 완전 깔끔합니다. 칸 두 칸 들어있고요. 자, 짠! 자, 요렇게 화장실 엄청 깔끔하게 돼 있네요. 자, 요렇게 문이 닫히니까 완전 호텔입니다. 호텔. 짠! <laughs> 자, 엄청 깔끔한 화장실까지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자, 옆에 개수대도 있는데요. 개수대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손도 씻을 수 있고 떡밥 그릇도 이렇게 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금연구역. <laughs> 넓게 이렇게 돼 있고요. 제 자리는 바로 뒤에 있는 C1 자리, 그리고 쭉 옆으로도 C6번 자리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C1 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와, 엄청 넓죠? 자, 이쪽에 텐트를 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취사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소자를 지금 세팅을 해놔서 요 의자를 뒤로 빼놨는데요. 이 의자가 원래는 저기 앞에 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뒤로 좀 빼놨고 오른쪽으로 엄청 넓게 자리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뜰채도 있어서 저는 오늘 낚시터 뜰채를 쓸 예정이에요. 자, 이쪽은 어른 둘, 아이 한 명까지 포함해서 11만 원에 낚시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얼른 떡밥 만들고 낚시하러 갈게요. 자, 이제 떡밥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은 어분과 글루텐을 같이 만들어서 집어를 하면서 글루텐으로 붕어가 먹을 수 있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분을 먹을 수도 있고 글루텐을 먹을 수도 있으니까요. 우선 어분으로 집어를 해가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분은 우리 처나무쌍과 역작 처나무쌍 그리고 야구라를 이용해서 낚시를 했었죠. 금강 낚시터에서 이렇게 어분 낚시를 할 거고요. 글루텐은 우리 5 사계 신베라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분 처나무쌍과 역작 처나무쌍을 사용할 건데요. 우선 역작 처나무쌍 50cc 깎기로 한 컵, 두 컵 해서 100cc 넣어주고요. 그리고 처나무쌍 똑같이 50cc, 50cc에서 총 200cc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총 175cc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한꺼번에 넣어줄 건데 이때 <laughs> 어분 잘 섞어서 175cc 이렇게 떠서 한꺼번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솜을 묻혀서 잘 숙성될 수 있게 돌려줄게요. 자, 요때 제가 했던 거 손으로 콕콕콕콕 눌러서 물이 잘 스며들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수건 덮어서 숙성 시켜 놓겠습니다. 수건 덮어서 바로 숙성 시켜주고, 그리고 바로 글루텐 만들어 볼게요. 우리 5 100cc 바로 한 봉 다 넣어줄게요. 다 넣어주고, 우리 사계는 50cc, 제가 요즘에 잘 쓰죠? <laughs> 50cc 깎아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신메라는 꾹 눌러서 50cc, 이렇게 꾹 눌러서 꾹 눌러서 50cc 넣어주고요. 잘 섞어줄게요. 잘 섞어준 다음 물은 총 220cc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100cc 컵으로 한 컵, 그리고 한 컵 더, 그리고 25cc 컵으로 떠서 20cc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솜을 묻혀서 바로 돌려줄게요. 계속 돌리다 보면 점성이 생기죠. 점성이 생길 때까지 계속 돌려줄게요. 자, 빨리 감기! 자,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닌데 라고 <laughs> 댓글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취향이니깐요. <laughs> 저는 이렇게 돌렸을 때 조금 더 이 점성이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붕어도 잘 먹어주고. 자, 이렇게 돌리다 보면 점성이 생기죠. 그럼 벽에 있는 것까지 싹싹 긁어서 한 번 더 이렇게 뭉쳐준 다음에 한 곳으로 모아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물상이면은 조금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서 붕어들이 훅 하고 <laughs> 먹기가 좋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요렇게 글루텐은 만들어졌고요. 자, 우리 소나무쌍 숙성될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야구라까지 섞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숙성이 다 됐습니다. 수건을 펼쳐서 이렇게 숙성이 다 됐고요. 자, 얘를 잘 풀어줄게요. 알이 살 수 있게 잘 풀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풀어줬고요. 자, 여기에 야구라를 넣어줄 건데 똑같이 50cc 두 컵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먼저 50cc 한 컵을 수북이 한 컵 넣어주고 섞어주겠습니다. 코팅 시켜줄 수 있게 사이사이 잘 스며들 수 있게 코팅시키고 스며들 수 있게 잘 섞어주고 한 번 더 50cc 수북이 50cc 수북이 한 번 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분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글루텐 지금 만들어 놨잖아요. 자, 요렇게 오늘 두 가지 글루텐과 어분으로 같이 낚시해 볼게요. 자, 낚시하러 가시죠. 자, 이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오늘의 채비 설명 바로 시작할게요. 자, 오늘은 2구 외대로 운영을 할 거고요. 찌는 명인에서 썼던 2.8g 찌를 오늘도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조금 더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편대를 0.4g부터 0.6g까지 운영을 할 수 있게 맞춰놨습니다. 조금 더 낮게 운영을 해볼 건데요. 오늘 첫 스타트는 0.4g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그리고 오링은 저번에는 소자 오링으로 거의 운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낮이니까, 그리고 개체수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짜 오링 하나 달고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붕어낚시 화이팅!
Hello.
자, 처음에는 글루텐을 한번 먼저 던져볼게요. 요렇게 달아서 던져보겠습니다. 하, 떨린다. <laughs> 지금 이 사계절 낚시터는 수심이 한 3m에서 3m 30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수심이 꽤 있는 편이라서 손맛도 좋을 것 같아요. 붕어가 많다고 하니까 도와줘! <laughs> 오! 첫 떡밥에 벌써 들어가면서 약간 터치가 있었거든요? 자, 첫 떡밥에는 내려갈 때 터치는 있었으나 바로 입질은 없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떡밥부터는 이렇게 한쪽에는 어분, 한쪽에는 글루텐 이렇게 달아서 던져볼게요. 집어를 해가면서 붕어를 꼬셔보겠습니다. 날씨가 영하인 날씨가 아닌데 오늘 영상이거든요. 그런데도 낚시는 가만히 앉아서 하잖아요. 추워요. <laughs> 그래서 난로 필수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준비 다 마쳤는데 지금 12시거든요. 12시 조금 넘었는데 밥 먹자고 하네요. <laughs> 빨리 밥 먹고 와서 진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자, 저 밥 먹고 왔고요. 오자마자 한번 글루텐 달아서 던져봤는데 바로 잡혔어요. 붕어가 카메라를 싫어하나? <laughs> 좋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글루텐 먼저 한번 달아서 던져볼게요. 지금 사계절 낚시터는 겨울철에 아침 8시부터 저녁 6시까지만 운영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1시 50분, 오후 1시 50분인데 빨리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도 나와줘. 잘 나와줘. 비가 오는 것 같아요. 비가. 와, 새해 첫 촬영에 눈도 보고 비도 보고 붕어도 봐야 되는데 붕어가 카메라 켜니까 안 나오고. 어? 오, 주황목 살짝 밀어줬어요. 오, 와, <laughs> 새해 첫 붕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 올릴랑 말랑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하고 있는데 주황목을 살짝 밀어줬어요. 오, 와, 일어났어. 일로와. 오, 힘쓰네. 이야, 잡았습니다. <laughs> 잡았습니다. 자, 새해 첫 카메라에 보여드리는 붕어입니다. 잡았습니다. 와, 고마워. 이야, <laughs> 새해 첫 붕어 인사드려. <laughs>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있는데 노란목이 살짝 올라왔어요. 고맙다. <laughs> 다시 지금 편대 0.4g에 중짜 오링 하나거든요. 이대로 다시 한번 글루텐 달아서 던져보겠습니다. 어휴, 비가 제법, 제법 내리고 있어요. 지금 올 2024년 첫 낚시에 눈도 오고 비도 오고 붕어도 잘 나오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설치! swivel이야? <laughs> 살짝 들어갔다가 쭉 올려줬어요. 오, 이야, 이제 연타 나옵니다. 이쭈. 꺄! 와, 연타 붕어. 고마워. 저 swivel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자, 두 번째 붕어 연타로 나왔습니다. 예! <laughs> 살짝 목수가 살짝 찌가 살짝 들어갔다가 슉 올려줬어요. 이건 뭐지? <laughs> 뭘까요? <laughs> 자, 두 번째 붕어 연타로 나와주고요. 자, 세 번째 붕어 바로 잡아보겠습니다. 우선은 글루텐으로 2연타. 자, 또 나와줘. <laughs> 신나버리죠?
이렇게 아까랑 비슷하게 목수 들어갔고요. 우와! 바로 입질. 대박. 그러나 헛방. <laughs> 오, 바로 입질 들어왔어. 바로. 대박. 다시 빨리 방금 물었던 붕어가 바로 물 수 있게 빠르게 던져보겠습니다. 오, 대박. 살짝 주황목 나왔었는데 거기에서 바로 입질을 해버리네. 오, 그렇지, 그렇지. 주황목. <laughs> 약간 리듬을 타면서 <laughs> 올려줬습니다. 나이스. 일로와. 으짜. 돌고 돌아 그 컨셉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계속 헛방 나서 중짜도 하나 더 채워보고 주황목도 나오게 세탑으로도 올려보고 했었는데 돌고 돌아 그 컨셉입니다. <laughs> 짠! 잡았습니다. 예! 편대는 그대로 두고 제가 중짜를 2개에서 3개까지도 달아보고 탑도 올려도 봤는데요. 안 달리고 입질도 없고 결국은 돌고 돌아 한 대 0.4에 중짜 오링 하나, 두 봉. <laughs> 여기에 입질이 약간 리듬을 타면서 올라왔지만 그래도 잡혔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분을 달아서 던져보겠습니다. 지금 글루텐으로는 3마리 잡았거든요. 원래는 한쪽엔 글루텐, 한쪽에는 어분 이렇게 해서 낚시해보려 했는데 우선은 글루텐으로 먼저 해봤고요. 이번에는 어분만 달아서 자, 요렇게 달아서 던져볼게요.
살짝 들어갔다. 주황목 살짝 들어갔어요. 올라온다. <laughs> 잡았습니다. 이 주황목이 살짝 들어갔다가 팅! <laughs> 오, 근데 올릴 때 좀 이쁘게 올리긴 했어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근데 컨셉이 똑같아요. 똑같은데 주황목이 조금 더 올라온 거, 그거 빼고는 똑같았습니다. 어분이랑 글루텐이랑. 자, 다시 달아볼게요. 오, 나이스. 주황목 찍. <laughs> 어분에 좀 더 빨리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잡았습니다. 어분으로 바꾸고 나서 한 두세 번 던지고 바로 그냥 입질이 들어오는데 바로바로 더 입질 폭이 짧아진 것 같아요. 잡았습니다. 예. 안녕. 제가 아까 글루텐으로 처음에 던졌다가 바로 한 마리 잡았잖아요. 그래서 글루텐을 먼저 썼었는데 어분으로 바꾸니까 더 빨리 잡히는 것 같아요. 오, 진작에 같이 써볼걸. <laughs> 올린다! 나이스! 이야, 주황목 벌어지면서 히트! 주황목이 싹 다 나왔을 때 잡혔습니다. 일로와! 이거 잡았습니다. 아이고! 이치. 딱 기다리니까 거기에서 예쁘게 올려주는 것 같아요. 오, 좋아. 헉, 길어, 길어. 오, 보여드리자. 꼬리까지. 오! 쏘리. 아, 매번 붕어에게 아픔을 주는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어분으로 두 마리 잡았는데 약간 글루텐보다 조금 더 빨리 잡히는 것 같아요. 자, 남은 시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아, <laughs> 이거였네. 아이고. 제가 두 마리 잡고 나서 입질이 없는 거예요. 자꾸 살짝 내려가는 입질만 있고, 그래서 편대를 0.45로 바꿔봤더니 바로 입질이 들어왔어요. 바로 잡혔습니다. 너네 엄청 예민하구나. 어? 뭐야, 더 무거워지기 있기 없기? 추워 죽겠는데? 잡았습니다. 아이, 진짜. 추워서 편대를 더 늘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입질이 갑자기 툭 끊겼어요. 그래서 편대를 0.45로, 그리고 거의 한 3목이 다 나와 있었죠. 그랬더니 잡혔습니다. <laughs> 아, 진짜. 자, 이대로 쭉 가보자. <laughs> 아니야, 왜 두목이야 또. 어? 이히. 왜 두목이야 했는데 <laughs> 갑자기 주황목이 훅 올라왔어요. 훅. 뭐냐 너네? 응? 이거였어? <laughs> 아, 다시 던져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올렸습니다. 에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짠! 아유, 보내줄게. 세목에서도 나오고 두목에서도 나오는데요? <laughs> 갑자기? 잘 나오는데? <laughs> 지금 어분을 이렇게 조그맣게 달고 있어요. 조그맣게. 나이스! 안착하고 나서 바로. 이야, 진짜 너네들 대단하다. 이렇게 컨셉 바꾸기 있기 없기? 참. 이크. 아, 두 마리 잡고 컨셉 바뀌고, 두 마리 잡고 컨셉 바뀌고. <laughs> 잡았습니다. 또 입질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편대를 다시 0.4로. <laughs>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오늘 컨셉은 왔다리 갔다리. <laughs> 이야, 0.4로 바꿔주니까 안착하고 바로 올려줬습니다. 와, 아쉬워서 한 마리 더. <laughs> 여러분, <laughs> 자, 지금까지 사계절 낚시터에서 낚시했는데요. 자, 지금 겨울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처음 와본 낚시터에서 제가 총 10마리를 잡았습니다. 카메라에 담긴 건 8마리인데 그래도 10마리, 겨울에 10마리면 저는 재미있게 낚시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조황이 좋은 여름 때처럼 느나 모드로 막 이렇게 잡아내는 것도 재밌지만 컨셉 잡아가면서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잡아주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만족! <laughs> 자, 여름에 조황이 좋을 때, 그리고 그때는 텐트도 치고 여기 뒤에서 음식도 해서 먹으면서 낚시도 즐겨보도록 할게요. 자, 1년 동안 채비언니 채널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2024년도 한 해도 잘 부탁드릴게요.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어복 충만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